일을 하고 집에 와. 그럼 난 이렇게 되는 거야. 옷을 여기다 벗어. 내가 여기로 쓰러져. 이러고 있다가, 왜냐면 촬영에 온 힘을 다했으니까. 이러고 바로 방 가서 자, 나는.
그래.
이러고 있다가
힘드니까.
방 가서 자, 나는.
나도 연예인이고 나도 바빠. 나는 오잖아? 나는 너무 피곤해. 아, 피곤해. 그러면 옷 벗고 빨래통에 넣고 샤워하고 화장 다 지우고 그리고 짐 청소하고 그리고 우리 강아지랑 고양이 털 치우고 그래야 잠이 잘 오지.
그렇죠.
음.
저래야죠.
아, 모범 답안이에요.
저게 모범 답안이죠.
음.
형 근데 술 먹고 그렇게 취해서 가도?
난 취해도 그렇게. 나 완전 취해도 꼭 씻고 자야 돼.
그거 병이야, 형.
야, 이것도 병이야. 야, 어떤 병이 낫냐?
난 내 병이 나. 사람마다 스타일이 있는 거야.